헝그리앱 티비.
넥슨이 대한민국 넘버원 에프피에스 게임 서든어택의 이천십오 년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티저 페이지를 오픈하고 가수 강균성이 나오는 코믹한 티저 영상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는 독특한 캐릭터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 강균성이 서든어택 열혈 유저로 등장해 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는 이천십오 년 서든어택 여름 업데이트를 예고했는데요.
이천십오 년 여름 업데이트 강균성과 함께 유월 이십오일에 공개됩니다. 하지만 저희 서든어택에 많은 아쉬움을 표하고도 싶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는 게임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하던 강균성이 광고 모델로 섭외되는 과정을 코믹하게 그려내 이후 활약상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과했습니다. 저희 서든어택에 많은 질책과 질타를 주시는 유저분들, 가끔은 거친 말로
한편 서든어택 이천십오 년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티저 영상은 넥슨 서든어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주요 내용과 사전 등록 이벤트 역시 오는 유월 이십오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헝그리앱 티비.